돕는다.
아, 엄마 진짜 왜 그래?
임금님께서 우릴 보고 계신다. 누가 뭐래도 무조건 돕는다. 무조건 돕는다.
어? 임금님께서 보고 계신다고? 그게 무슨 소리야?
그게 그러니까.
정말? 그럼 또 백 개도 더 생겨?
오만나, 우리 옥동이는 덩치는 큰데 꿈은 왜 이리 작을꼬. 그깟 떡이 대수야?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질지도 모른다니까.
어, 바쁜 농사철, 이웃을 내 가족보다 소중히 여기며 열심히 도운 점. 온 백성들은 깔깔과 옥동이를 본받아 서로 돕는 행복한 세상을 만들라.
황공하옵니다.
황공하옵니다.
하하하하. 상으로 받고 싶은 것을 말해보거라. 내 무엇이든 줄 것이야.
우와, 정말요? 전 그럼 떡 백 개 주세요.
음.
저희는 바라는 것이 아무것도 없사옵니다.
오.
아니야, 난 있어.
저희는 상을 바라고 남을 도운 것이 아니옵니다. 이렇게 임금님께서 알아주시다니 그저 황공할 따름이옵니다. 그치, 옥동아?
음. 하하하하하. 기쁘도다. 아들을 참 잘 키웠다. 마음만큼 생각도 깊고 온몸에 복이 가득 붙은 것이 장차 이 나라의 임금이 될 재목이로다.
네?
음, 내 아직 내 뒤를 이을 세자가 없으니 여기 이 옥동이를 세자로 책봉할 것이야.
예?
음,
아니, 세, 세상에 이, 이럴 수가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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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화.
음, 음.
소문이 망극하옵니다.
하하하하하.
우와, 그럼 내가 이 다음에 임금이 될 수도 있단 말이야?
그럼 그럼. 자, 그럼 지금부터 엄마 말대로 무조건 돕겠습니다.
아니, 음... 나는 임금 되는 거 싫거든? 일하려면 엄마 혼자 해.
아니, 예, 옥동아, 옥동아! 아휴, 그럼 할 수 없지. 나 혼자라도 한다. 결국. 흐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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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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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<laughs> 덕분에 잘 먹었네, 그려.
아이고, 잘 먹었네, 그래. 아이고, 잘 먹었어요.
어, 잘 먹었어. 고마워,
아이, 고마워요. 아,
아유,
고마워.
아, 아.
아이, 그나저나, 오늘 안에 모내기 다 끝내려면 이거 힘들겠는데?
아이, 그러게.
그러게 말이야.
이거 참 어쩌다, 이거
이거 이 많네.
그죠?
참.
걱정 마셔! 깔깔이 짠싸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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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좀 보세요.
숑숑 심어라 모르 심자 모내기 깔깔이 심으면 못할 것이 없다네. 숑숑 심어라 모르 심자 모내기 깔깔이 도와줄게 무엇이든 말만 해.
아이고, 세상에.
아니, 그, 아니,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,
우와.
예, 예.
아, 깔깔 아주머니 정말 대단하세요.
신기하네.
아, 큰어머니, 도대체 그런 힘은 어디서 나신 거예요?
오마나, 새삼스럽게 왜 그래? 어디선가 임금님이 보고 계시겠지? 아, 나야 돕기 대장 아닌가? 어? 마을 일은 무조건 돕겠다는 마음이 힘을 주는 거지.
오늘 왜 저런데?
왜, 웬일이래?
그러게요.
그러게.
그럼 저희 그만 가볼게요. <laughs>
아유, 그래요, 그래요.
어?
예, 들어가요.
안 돼! 이렇게 무거운 바구니를 들고 가다니!
네? 아, 이게 뭐가 무겁다 그래요. 아이.
아이고, 큰일 난다. 어린 내가 이렇게 무거운 거 들면 키 안 커요. 후쳐! 이 깔깔 큰어머니가 들어.